네, 1, 2, 두 번, 세 번.
끌어주네요. 두 번 레이지에서
자, 드래곤이 이걸
자, 방금 치고 다시 한번 이걸 굴에서 중단 원투 마무리.
자, 레이지에서 터졌다. 한번 마무리. 아, 다른 색깔의 로조이긴 합니다.
마무리.
자, 데미지를 주는 모습입니다. 아우, 들어오면서 기원권 이거 무섭죠. 자, 상당히 기원권이 거슬릴 겁니다. 베니. 자, 짬발 이득에서 가져가는데 횡신한 기로 기다리는 투혼. 자, 불게이트 러시 계속해서 하단. 자, 계속해서 더킥으로 더 파이팅 찍는 투혼인데요. 아, 카운터 나면서 이거 마무리 지을 수 있겠죠. 콤보 잘 때린다면. 실수! EX 승로 한 번쯤 질러줘도 되거든요, 소울. 지금 투혼 선수가, 예, 공참손에서, 오! 자, 굳이 참는 선택은 안 하고 있었거든요. 자, 이거 콤보 잘 때리면 끝납니다. 잘 때려주면서 또, 아까도 첫 라운드는 말리는 모습 보여줬었거든요. 자, 여기서 벽까지 몰아넣는 투혼. 4레벨이움 이후에 심리적 이게 플레이를 하는 모습인데, 자, 기다립니다. 잘 막았. 투혼 선수는 지금 몰아치는 게 차라리 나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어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침착하게 기다리는데 방어가 안 되다 보니까 사실 침착하게 기다리는 데에서 의미가 크게 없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야 노릴 수 있죠. 아, 들어갑니다. 1타와 2타 사이에 충분히 들어가고 2타를 만약에 맞더라도 레이지아츠가 쓸지 말지 계속 고민시키는 모습이에요. 이번에 투혼 반응합니다. 로데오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된 배우 선수 더 답답하죠. 여기서 더티 이젠 쓰네요. 아, 더 후킹을 맞고 계속 시갱 돌거든요. 아, 지금 따로 썼어요, 배우. 그러니까 저걸 후킹힐을 가드 시키고 썼어야 되는데 생각나. 예, 배우 선수가 이거 보통은 스탠딩 자세에서 기술을 걸 수밖에 없는 릴이다 보니까 카운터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 자, 여기서 이득 가져가는 투혼. 자, 계속 하단 긁는데 은자 막아줍니다. 저도 카운터처럼 봤던 건데, 자, 기다리고 시작인가요? 이 채팅에다가 적진 않았기 때문에 본인이, 아, 이때 사실 은자 선수가 때렸어도, 예, 폰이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은자. 자, 벽에서 레이지. 아, 더티 스매시 거리 좋네요. 자, 쉐이빙을 계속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공참손 같은 거 한 번씩 노려주는 은자의 움직임인데 안 통하고 있어요. 하지만 2타까지만 했거든요. 자, 기원권 카운터 벽까지 보내주면서 콤보 실수하지 않고, 자, 중단 확정 대시를 할 이유는 없거든요.
자, 콤보 잘 때려주는 투혼. 여기서 중단 깔아주고 콤보 잘 때려줍니다. 콤보 잘 때리고요. 중단 아까는 하단을 썼기 때문에 아, 뒤구르다 맞았어요. 은자 원 선수에게 기회죠. 점프 점발파도 타이밍 노려봤지만 이타가 카운터로 됐어요. 이거 끝낼 수 있죠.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2-3로 끊어주는 투혼. 와, 카운터 왔어요. 저기 몰아넣고 자, 잘 때려줍니다. 투혼. 하단 갉아먹어주는데 딜캐 안 됐고요. 아, 잘하네요. 투혼 선수 지금 몸 완전히 지금은 숙인 자세였기 때문에 상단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단 갉아먹는 투혼. 크루까지 완벽합니다. 여기서 파레베리움 이후에 이지선다 중단으로 가는 투혼. 와, 아무래도 스티브는 발을 안 쓰기 때문에 패링을 좀 노려보는 길만인데 움직임 너무 좋아요. 투혼 선수 지금 안 맞죠? 다 맞고 길만이 체력 없으면 다 막아요. 자, 일단 빠른 프레임으로 먼저 압박가는 투혼. 스티브가 이제 또 코질이 상당히 짧은 코질이 많기 때문에 허브로 노리기도 어려워요. 자, 드라고닉. 와, 굴르는 거 때리려고 지금 왜 투혼 선수가 투혼 기다립니다. 와, 이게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너무 잘하고 지금도 늑단계수, 예, 백고집기가 시계횡 돌면서 피하는 기술인데 결국 노린 건 레드인데 이거 맞나요? 약간 남았어요. 하필이면 약간 남았어요. 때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일부러 또 퍼친 거 보여주고 낚시 플레이 두 번째 통하네요. 자, 그래서 마무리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전 경기에서도 오늘 투혼 선수가 보여주는 침착함, 그걸 오히려 길만이 선수가 이용해줬습니다. 침착하기 때문에 내밀지 않겠지, 더 붙어서 이지선다 걸자 이거였거든요. 이후에 계속 2타까지만 패링 노렸는데 킥훅이 너무 빨랐어요. 나오기도 전에 때려버리는 모습. 아, 이거 final round까지 가나요? 아, 또 가만히 있고 드라고닉 플리커 잽을 상단으로 2타까지 썼다면 오히려 하단에 카운터 났을 텐데 지금 중단으로 바로 순간적인 판단 투혼 좋습니다. 자, 여기서 variant 다음에는 때릴만한 게 별로 없었죠. 자, 갉아먹기 딱. 아, 패링 노리면 안 돼요, 길만이. 아, 패링 지금 계속 노리다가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투혼 선수가 대놓고 패링 노리는 타이밍에 당하지 않게끔 타이밍을 꼬아서 때리고 있기 때문에 아, 길만이 말리는데요. 순식간에 라운드. 자, 횡진 못 돌게 제기차기 잘 깔아주는 길만이. 하지만 여기서 variant가 한번 나와주면서 측면도요 잘 때려주는 투혼. 레이지예요. 레이지인데 가능성이 없네요. 투혼 여기서 3대0으로 라운드 3대0 그리고 세트 스코어는 1대3으로 우승을 거머쥡니다.